대한민국 최대 규모 12,032세대 올림픽파크포레온 아파트. 단지 내 수영장, 골프장, 스카이라운지, 조식 제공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커뮤니티 등 실제로 볼 수는 없지만 너무 궁금하시죠? 그럼 모델하우스 촬영분으로 미리 살짝 한번 볼까요? 49A 타입 거실 한 방 2개 욕실 1. 신혼집으로 선호하고 추천드리는 평수이지만 연령에 호불호 없는 대중적인 평수라 할 만큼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. 전세, 월세 수요가 특정되지 않고 고르게 수요가 있습니다. 침실 옆 발코니 공간 따로 있어요. 특히 이 49A는 올림픽파크포레온 분양세대수가 1200세대라서 비교적 적은 비중이고 더욱더 일반 분양보다 조합 분양은 그중 약 300세대 정도. 하지만 여기 조합 옵션은 무조건 에어컨 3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핫해요. 세탁실도 별도로 있고 문도 있어 안 쓸 때 쓱싹 가릴 수 있어요. 필요한 공간만 작지만 모두 담은 가장 많이 필요한 대중적인 타입이기도 합니다. 올림픽파크포레온 아파트 전세, 월세, 매매. 365일 항상 문이 열리고 주차가 편리한 올림픽 부동산에 문의주세요. 010-8233-6744.